예, 올류 쏘는 타인데요. 타이어 공기압이 며칠 정도 되면 아주 조금씩 미세하게 빠지는 차량이에요. 점검을 해봤더니 타이어 공기압이 새고 있는 거죠. 타이어 빵꾸난 게 아니고요. 타이어와 휠 사이, 요 사이에 새는 건데, 이게 왜 그러냐면 이제 휠이 안쪽에 약간 부식이 된 거죠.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타이어 교환을 할 때 타이어 전용 크림을 발라서 이제 타이어를 조립하면 이런 경우가 많이 없는데, 뭐 엔진 오일이라든지 뭐 통풍을 써서 타이어를 교환하다 보면 타이어 안쪽 휠 쪽이 약간 부식에 의해서 이렇게 셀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차들은 이제 타이어를 탈착을 해서 휠을 소지를 한 다음에 휠을 솔 그라인더로 소지한 다음에 전용 타이어 비드 크림을 발라서 조립을 하면 이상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완전 미세하게 새죠? 빵꾸난 곳이 없다. 이렇게 타이어와 휠 사이를 의심하세요. 아마 제 생각에는 90%는 여길 겁니다. 특히 요런 dog 휠들, 저런 휠 찍어봐. 저런 스댕 휠들, 크롬 휠이라죠. 크롬 휠들이 많이들 새요. 이렇게 하고 정비할게요.